친구들 안녕, 쌤 쌤의 주산 쌤이에요. 오늘은 주산 운주법에서 거의 마지막 단계라고 할수 있는 머리와 꼬리를 활용한 방법을 하겠습니다. 자, 보수 보수도 했고요. 5의 짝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머리와 꼬리 운주법에 대해서 배우겠어요. 머리와 운, 머리와 꼬리 운주법은 6, 7, 8, 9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주사 먼저 잡아 주시고요 털고 자 먼저 6을 놨을 때요 자 친구들 6을 이렇게 놓죠 6 이렇게 6을 놨을 때 머리를 5 꼬리를 1이라 그래요 자 그럼 7인 경우에는요 보세요 7 7인 경우에 머리는 5 꼬리는 2자 머리, 꼬리 아래에 1에 해당하는 숫자가 꼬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먼저 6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거예요. 6, 6의 머리는 5, 꼬리는 1이에요. 자, 이 머리 꼬리 잘 기억해두세요. 자, 그러면 머리와 꼬리 6에 대해서 우리 한번 오늘 운주법 연습, 연습해보겠습니다. 자, 친구들 제가 여기 어, 주사 는 운주법을 알면서 동시에 예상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그래야지 그게 몸에 익숙해져요. 그 해보겠습니다. 먼저 5 더하기 6은 11에 대한 운주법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1번 해보겠습니다. 1번. 자, 천천히 보세요. 오늘 거 매우 항상 중요하긴 하지만 특히 주산 운주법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제가 각 단계별 운주법에서 처음 단계를 잘 배워두면요. 그 다음은 쉬워요. 같이 응용되는 거니까요. 알겠죠? 그리고 반드시 제가 예상 문제 내는 거를 반드시 복습해 보세요. 복습해 보면은, 어, 디에서 잘못되는지 알수 있을 거예요. 그 기초 운주법을 완벽하게 하면요. 큰 수는 마음대로 할수 있고요. 나중에 소수도 너무 쉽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기초 항상 강조하듯이 기초 정확히 배워두세요. 자, 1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털고, 자, 1 놓겠습니다. 자, 다음 9 놓겠습니다. 자, 9 어떻게 놓나 보죠? 8밖에 안 남았네요. 그러니까 보수 활용하면 되겠죠? 더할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네, 10이 됐습니다. 다음, 5. 자, 5 위에 알 사용하는 거 아시죠? 자, 5 놓습니다. 그다음 이제 여기서 6. 6을 어떻게 놓는지 잘 볼까요? 친구들. 자, 6에 대한 운주법 어떻게 하나. 자, 5가 내려왔어. 6을 놔야 되는데, 밑에 얼마가 남았죠? 네, 4밖에 안 남았죠. 그럴 때는, 머리 꼬리 운주법을 활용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6을 놔야 되니까 4밖에 없으니까 일단 앞자리 올려주는 거 알겠죠? 더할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자, 제가 아까 6에 대한 꼬리가 얼마라고 그랬죠? 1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1을 올려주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천천히 반복해서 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4. 4. 자, 4는 5의 짝에 관한 거네요. 자. 8이라는 숫자가 남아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요? 밑에 3밖에 없죠. 그럴 때는 5의 짝을 활용해 주면 돼요. 자, 그럼 더하기 4를 하면 4의 짝이 얼마죠? 1이죠. 동시에. 네, 반드시 동시에 내려주세요. 네, 그다음 6을 더하겠습니다. 똑같은 숫자네요. 자, 6을 어떻게 하나 볼까요? 더할 수 없을 땐 일단 앞자리에 올리고 6이 어, 안 되죠. 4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러면 앞자리에 올리고, 자, 6에 대한 꼬리가 얼마죠? 1이죠. 1을 올려주면 됩니다. 알겠죠? 자, 다음. 또 6, 2번 6은 여기에 8이나 남아있으니까 그대로 놓으면 되겠네요. 얼마예요? 답이 37. 예, 됐습니다. 다음. 천천히 해보세요. 이거, 이거 잘하면요. 7, 8, 9는 그냥 나가는 겁니다. 자, 다음. 3번. 2번에, 자, 3을 놓겠습니다. 3. 다음. 2를 놓겠습니다. 앞, 아래 1밖에 안 남았죠? 그럼 5를 활용해주면 돼요. 2의 짝이 얼마죠? 3. 동시에 내려주세요. 네. 다음, 6을 놓겠습니다. 자, 6을 놓으려고 했는데, 4밖에 없어요. 그럼 앞자리에 올리고, 6의 꼴이 얼마죠? 1. 네. 그럼 이렇게 11이 됐네요. 다음, 7 놓겠습니다. 7, 여기서 충분히 놓을 수 있죠? 7 놓고요. 다음, 3을 놓고, 자, 3을 놓으려고 했는데, 얼마밖에 없어요? 8, 8나서 1밖에 안 남았죠? 그럼 더할수 없을 땐 앞자리에 올리고, 보수 빼주고, 네. 다음, 5를 놓겠습니다. 충분히 있네요. 오. 답이 얼마죠? 아, 빼기가 있네요. 또. 빼기. 6. 자, 빼기 잘해보세요. 동시에. 뺍니다. 네. 그럼 답이 얼마일까요? 네. 20, 20까지 정확히 읽어야 돼요. 네, 다음. 3번 해보겠습니다. 자, 3번. 털고 이제 내려놓고 할게요. 먼저 9놓겠습니다9놓고요 6을 놓겠습니다. 자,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뺄수 있죠? 네. 다음, 6을 놓겠습니다. 이 6은 다르네요. 여기 6을 놔야 되는데 4밖에 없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하죠? 일단 더할수 없을 땐 앞자리를 올리고, 5가 내려왔죠? 6에 대한 꼬리 얼마? 1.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4. 4를, 3밖에 안 남았네요. 그렇지만 뭘 활용하면 돼요? 네, 5를 활용하면 되죠? 그럼 살짝 1을 동시에 내려주세요. 네. 그리고 또 6. 어떻게 하라 그랬죠? 4밖에 안 남았죠? 더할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6에 대한 꼬리 올리고, 했습니다. 그다음 여기 6. 자, 여기 넣을 수 있죠? 충분히. 6을 넣으니까 얼마죠? 다음. 여기 내려죠 8. 더할 수 없네요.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네. 얼마죠? 45. 네. 다음. 자, 5번 아, 4번 놓겠습니다. 자, 4번에 6 놓습니다. 다음 5 놓습니다. 더할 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보수 빼주고. 자, 7 놓습니다. 놓을 수 있죠? 7 놓겠습니다. 다음, 6. 더할수 없을 때, 1밖에 안 남았죠? 더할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6에 대한 꼬리 얼마죠? 1. 네, 맞습니다. 동시에 움직여줘야 돼요. 반드시. 그 다음에 더하기 1. 자, 5가 남았네요. 그럼 어떻게? 5의 짝을 활용하면 되죠? 1의 짝은 얼마죠? 4. 이렇게 내리면 돼요. 자, 그리고 6. 자, 6. 4밖에 안 남았죠? 더할수 없을 땐 앞자리 올리고, 꼬리. 됐죠. 그 다음, 빼기 7. 아, 요거 나왔네요. 뺄수 없을 땐 앞자리 내리고 보수 더해주면 돼요. 자, 별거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답이 얼마죠? 24. 자. 자, 5 더하기 6에 대한 운주법을요, 요거를 요네 문제만 갖고 열심히 연습해 보세요. 요 원리만 알면요, 5 더하기 6, 7, 8, 9는 그냥 나갑니다. 자, 여기에 제가 여기 예시를 넣어놓은 문제가 어, 5의 짝, 보수, 보수 빼기, 6에 대한 운주법 다 나왔거든요. 요네 문제를요, 정확히 아주 아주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완벽하게 연습해 놓으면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6, 7, 8, 9 놓는 거 너무 쉽습니다. 그건 간단하게 그건 나갈 수 있을 거예요. 그거 다 하면은 제가 바로 10의 자리, 100의 자리 놓는 거는 다할수 있어요. 제가 그랬죠? 주사는 기초 운주법만 정확히 알면 다알수 있다고요. 네, 이 문제는 제가 보수 5의 짝, 6의 운주법 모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반드시 연습해 보시면요, 훨씬 속도가 다양해, 아, 속도가 빨라지고요, 운주법이 다양해집니다. 더 열심히 하시면요, 좀 있으면 또 곱셈도 나갈 거고요, 나눗셈도 나갈 거예요. 어. 주사는요 연산이 어려워질수록 너무너무 재밌는게 많답니다 어머님들이나 친구들 요네 문제 정확히 인지하셔서요 혹시 어려우면은 각 동영상별로 제가 설명되어 있는거 있으니까요 그거 보시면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친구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